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이 절 말씀 되겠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성도들이 어떻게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남을 비방하거나 다투지 말고 관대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포함됩니다. 온유라는 뜻은 조용함, 온순함, 뭐 친절함, 인내 등을 뜻합니다. 온유함은 하나님께 진실함으로 순종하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인내함으로 행하는 것으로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온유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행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온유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야 하고 때로는 인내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온유하게 대하는 이유는요, 우리도 예수님의 온유함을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의 온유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않는 자녀, 믿지 않는 배우자, 믿지 않는 직장 상사 때문에 힘들고 어렵습니까? 우리 때문에 힘들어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예수님의 온유로 인해 우리가 자녀 되었음을 잊지 마시고 은혜를 받는 자로 주님의 온유를 우리도 흘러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온유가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온유가 우리 삶 가운데 흘러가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또 자신을 피, 피, 핍박한다고 해도 우리는 그들에게 주님의 온유로 대할 수 있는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우리의 온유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아가는 귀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